네, 안녕하세요. 머신러닝으로 분석하는 NBA 승부예측 토니볼 채널의 토니입니다. 네, 이번 컨텐츠에서는 12월 31일 목요일 오전 10시 반에 있을 댈러스 매버릭스와 샬럿 호네츠의 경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부제는 헤이워드, 나 그냥 보스턴에 있을걸, 점점점입니다. 네, 보스턴에서 큰 축을 담당했던 헤이워드가 샬럿으로 합류를 했고, 또 드래프트에서 되게 상위 픽이었죠. 그 론조볼 동생인 라멜로볼이 샬럿에 합류를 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렇게 <laughs> 두드러진 그런 모습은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네, NBA라는 이 세계가 선수 한두 명으로 이렇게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것도 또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, NBA는 제가 항상 이 부분을 항상 말씀드리겠지만, GTD 이슈나 코로나 검사로 인한 이슈가 항상 많고요. 그리고 back-to-back 때는 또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상 감안하셔서 토니볼 분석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어제까지 토니볼 국내 경기 코보랑 KBL 경기를 다 마무리를 지었고요. 네, 총 100개 정도를 예측했었었는데 코보가 74%, KBL이 71% 정도로 정리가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코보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코보에서 토니볼이 갖고 있는 데이터 신뢰도가 저거보다는 훨씬 높았었기에 저거보다 저 74%보다는 점수가 많이 높았어야 되는데, 네, 그러지 못해서 저도 좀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. 이런 아쉬움은 이제 NBA 쪽에서 많이 좀 달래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좀 기대가 많이 되고 또 걱정도 앞서는 부분도 있습니다. 네, NBA 컨텐츠를 제가 운영하기 전에 국내 컨텐츠를 한 100개 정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좀 세운 정책이 있습니다. 방향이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면은 분석 결과가 이렇게 0이 많이 나오는 경기는 좀 패스할 예정입니다. 이게 어느 쪽으로 공이 정말 어느 쪽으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, 네, 이 부분은 좀 예측이 좀 쉽지가 않아서, 네, 불안 요소가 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할 예정이고요. 배당이 1.4 미만 경기는 컨텐츠 내에 포함시키지 않을 예정입니다. 제가 보니까 미적중된 거의 배당률이 더 낮았어요. 적중된 배당보다. 네, 그래서 저도 조금 좀 의외였는데 미적중된 거의 평균 배당이 1.5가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괜히 이거는 배당도 낮은 때 갔다가 그냥 부러지는 결과들만 있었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패스할 예정이고, 5연승 이상, 5연패 이상을 달리고 있는 팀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토니가 판단해서 좀 피해갈 수 있으면은 또 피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이제 알아볼 댈러스와 샬럿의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에 이제 보시면은요, 하나, 둘, 셋, 넷. 최근에 두 팀 다 3경기씩 밖에 안 치렀어요. 그래서 두 팀의 평균 스탯은 3경기, 최근 3경기로밖에 내지가 않습니다. 저는 최소한 한 5경기 정도는 돼야지 좀 뭔가 마음의 안정이 좀 되는데, 예, 요 부분은 최근 3경기지만 그래도 한번, 예, 시작한 김에 이런 부분들도 좀 어느 정도 감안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3경기 보시면은요, 샬럿, 샬럿, 샬럿. 샬럿은 네, 브루클린을 겨우 접전 끝에 잡았죠. 네, 그리고 댈러스는 네, 어디냐, 클리퍼스한테 대승을 거뒀습니다. 네, 그래서 두 팀 다 1승 2패로 초반 스타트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네, 근데 댈러스는 뭐 레이커스 그리고 피닉스 나름 강팀들을 상대로 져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샬럿은 클리브랜드, OKC, 네, 브루클린도 이때 샬럿이 싸웠던 팀은 브루클린이 아니라 벼룩이었죠? 네, 벼룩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, 브루클린이었죠? 이때 벼룩은 멤피스가 잡았고, 샬럿도 강팀이랑 싸워서 이겼네요. 네. <laughs> 네, 그러면은, 네, 최근 3경기씩 경기 결과를 갖고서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, 샬럿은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2점이고요. 댈러스는 득실 마진이 한 플러스 7점, 7점, 8점 정도 됩니다. 네, 그리고 리바운드는 샬럿이 좀 더 높네요. 그리고 턴오버도 샬럿이 더 많이 했고요. 전반적으로 3포인트도 샬럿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샬럿은 자유투를 그냥 손을 놨나 보네요. 자유투가 거의 58% 정도밖에 안 되고, 네, 그 댈러스는 82%, 그리고 필드골도 조금 더 좋고요. 그리고 EFF는 네, 댈러스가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 두 팀의 최근 경기력을 갖고서 판단을 해보면은 댈러스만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두 팀의 맞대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팀의 맞대결 18, 19, 20 시즌 이렇게 3개의 시즌을 갖고 와서 이제 최근 맞대결 5경기만 추출을 해서 네, 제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그런데 올해는 경기를 한 적이 없고요. 그리고 샬럿과 댈러스는 그 컨퍼런스가 다르기 때문에 1년에 두 번밖에 안 붙네요. 그러면은 최근 10경기, 최근 5경기를 갖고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제가 17시즌 것까지 갖고 오기는 조금은 좀 너무 나간 것 같아서 이렇게 되면은 최근 4경기 갖다가만 네, 판단을 좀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4경기를 정리한 거입니다. 네, 득실 마진은 샬럿이 마이너스 14, 댈러스는 플러스 14고요.
EFF에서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물론 뭐 이때 샬럿은 뭐 정말 뭐 사람 샬럿의 시즌이었고, 지금은 조금은 좀 전력이 좀 보강이 되기는 했었었죠. 그리고 댈러스는 지난 시즌보다 전력이 조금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뭐 세스커리도 빠지고 지금 포르징기스도 못 나오고 뭐 그리고 네, 뭐 이런 쏠쏠한 역할을 해줬던 뭐 바레아라든지 이런 선수들도 지금 없기 때문에 네, 그때보다는 좀 전력이 좀 약화진 것 같지만 샬럿만 만나면 댈러스가 네, 상당히 네, 압도적인 경기력을 많이 펼쳤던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최근 경기를 갖고 판단을 해보면은요, 예측을 해보면은 네, 댈러스가 이길 수, 샬럿은 잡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두 팀 내일 6.5 정도네요. 네, 핸디가 6.5 정도인데, 네, 최근 맞대결, 최근 경기력 모두 댈러스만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이고요. 샬럿의 최근 득실 마진은 마이너스 2, 댈러스 최근 득실 마진은 플러스 8이고요. 맞대결은 3승 1패로 댈러스가 앞서고, 네, 댈러스 기준 득점 마진은 플러스 14, EFF는 33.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네, 이 경기는 네, 댈러스 일반승, 핸디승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댈러스 일반승은 네, 1.3이기 때문에 네, 빼겠습니다. 네, 댈러스 핸디승, 댈러스 핸디승까지 핸디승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샬럿은 고든 헤이워드랑 구단주가 같이 뛰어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제가 분석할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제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NBA는 GTD나 코로나 검사로 인한 변수가 많습니다. 이 부분 감안하셔서 토니볼 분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